누구세요, 당신?
여잔데?
전화대팀 미드.
소개 좀 해주세요. 오셨다 일단.
누구?
누구예요? 당신?
누구요? 여잔데?
전화대팀 미드. 누구라고요?
안녕하세요. 너미오 오세블리입니다. <laughs>
아, 일단 여러분들 일단 저희 미드 일단 <laughs> 여러분들 일단 적응이 아니고
오세블리 님이요?
오세블리입니다.
일단은 아 역배 느낌으로 일단 여러분들 확정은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일단은 나라.
아니
아, 씨발 팀장이 사심충이네.
아니 사심충이
아,
이래놓고 씨발 미드한테
아니라
아니 팀장이
정치하려고.
일단은 미드는 여러분들 잠시만
사심충이네.
아니 실버 미드를 쓴다고?
일단 점수가 기다려보세요. 일단 기다려봐 얘들아. 일단 안 해봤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안 해봤네. 맞아, 안 해보고선 몰라.
아 맞지 맞지 맞지. 또 해봐야지.
8.5. 일단 여러분들 해보세요. 일단은 저 12시에 스크림 잡혔건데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이것저것
아 또 해봐야지. 또 해봐야지. 애쉬? 애쉬가 낫겠지?
애쉬의 갈리오까지 아래로 내려가.
애쉬 가자. 애쉬 할게. 애쉬. 내가 정글 좀 찾아줄게.
갈리오가
나 말자 하면 어때?
아 근데 나 클라렉 지린다.
말자.
말자 하고 싶어 왜?
직스라서 좀 라이클 빠를 것 같아가지고 같이 지울라 했지? 아, 원딜 직스인가?
너 bottom 직스야.
아 원딜 직사 원딜 직사야.
아, 원딜 직스야?
갈리오해 갈리오.
갈리오?
아니다 누나 오리아나 해볼래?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 오리아나 한번 해볼게.
오리아나 해봐.
아,
그래 오리아나는 우리 하면 안 돼. 알겠지 이제. 그런 챔피언 절대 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후회!
그래!
혹시 들어가 있어? 더블 찍었다.
우리 나이스
너넨 뒤졌다 이제.
와드 잘 박았다.
못 먹게 못 먹게. 나와 나와.
오, 그러지 마.
우리 늑대야 그부.
괜찮나요?
갈리오 미야. 없어졌어.
안 죽어 안 죽어.
갈리오 미아를 지금 얘기해. 5초 전 없어졌어.
Bottom dive 해.
이거 라인 위에라 오세블리 왜 안 밀고 있어 이런 거 다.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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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노플이야 노플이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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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가 가 가.
난 top에 텔 탈게 이거. 와, 벌써 저게 나왔네.
시 아래쪽으로 열어줘.
저 지금 시야 없어요.
미드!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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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가는 중, 가는 중!
아니 가지 말고 시 아래쪽으로 열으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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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나 지금 와드가 없는데?
라인 밀고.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여기, 이거 가볼게.
일로 올 거야. 무조건 일로 올 거야. 무조건 일로 와.
일로 일로
여기다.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갈리오 간다. 나 이쪽으로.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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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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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 써라. 잘 써라.
뭐야?
거의 걸었어요.
뭐야?
아니 왜? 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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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죽지 마.
Bottom에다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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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텔?
아 그보 노플 그보 노플. 이거 바로 치자. 그보 노플이야. 하자 하자 하자. 그보 노플이야 그보 노플. 친다 바로.
그냥 라인 여기까지. 아 이러면은 빼야 돼.
나 칠게.
아이고.
아니 오세블리
놀라.
감사합니다.
뭐해?
너무 아, 씨발, 너무 센데?
저 못 막아, 못 막아. 무조건 우리가 도와줘야 돼, 미드 밀고.
야, 텔 간다, 텔 간다, 텔 간다. 위에 텔 간다, 이거.
사텔이야, 사텔, 사텔, 사텔이야, 사텔, 사텔. 바로 갈 수도 있겠는데.
나를 높이.
못 빼나?
어, 나르가 너무 세다.
아, 쟤네 템이.
천천히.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이거 보자, 이거. 이쪽 하자, 이쪽 하자.
뭐
이쪽 하자, 이쪽 하자.
확인, 확인.
천천히 하자. kiting 할게, kiting 할게. 갈려 풀 뺐다, 갈려 풀 뺐다.
노플, 노플.
네.
여기 지키자. 우리 목숨 걸고 지키자. 여기 지면 진다 생각해, 그냥.
확인, 확인. 아, 나르 분노 빠지고 싸우고 싶긴 한데.
아, 또
분노 몇이야, 지금?
봐야 돼.
풀이야, 풀.
뭔
저 이제 분노 차겠다.
나 피 한번 채우고 올게.
분노군이야?
잠깐만.
피치할 때 있나?
나 피차, 이거 피차.
Bottom 좀 약간 살짝 밀어주면 좋네.
여기 박을게요. 아, 박았네.
아래, 아, 이거, 나는 분노 빠진다. 분노 빠진다.
아, 나 잘렸다. 아, 나 움직이질 못하네.
나 스킬 다 빠지겠, 아니. 되겠다, 되겠다. 빼자, 빼자.
빠네.
텔 없잖아. 갈려 텔 없잖아. 이거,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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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 분노 없어, 얘 분노 없어.
가자, 가자, 가자. 갈려 노텔이야, 갈려 노텔, 갈려 노텔.
변이 넣어드릴게요, 변이.
잡아야, 잡아야 돼. 나 이속 줘, 나 이속 줘, 나 이속 줘. 나를 노플? 아, 뭐야, 레넥톤 집 갔구나.
네.
나 집 갔어.
아, 이거 노플인데.
가볼까?
어떻게든 못 잡나? 이거 제압인데. 이거 뭐라도 쏟아볼 수 없나? 그브 옆에, 그브 옆에, 그브 옆에.
이거
사고다.
아, 풀전이 넣어줬는데 안 되네. 와, 치킨 잡았다.
아, 잘했는데, 아.
1,000원 먹었네?
와.
이건 막아야 돼, 우리 이거. 막을 수 있지? 괜찮은데? 좀 봐줘. 나를 미드.
오우야.
개세다.
나를 높일 때 한번 자르기가
아니면 나를 없을 때 이쪽 들어가나?
뭐 한번
아,
아, 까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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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버프 줘봐, 버프 줘봐, 버프 줘봐. Shield, shield, shield. 뒤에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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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봐줘, 뒤에 봐줘.
뒤에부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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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가는 중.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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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봐줘야 돼. 이거 오래 봐줘야 돼, 오래 봐줘야 돼.
buff, buff, buff 줘, 버프 줘, 버프 줘. 버프 줘, 버프 줘.
나르가
W 3초, W 3초.
Bottom 막자, bottom 막자. Bottom 막자, bottom 막자.
Bottom 맞게.
바로 치겠다 얘네. 바로 치겠다.
집 갔다 올게. 아.
이거 룰, 일로 와봐. 나 쉴드 준비.
나 텔 있어, 나 텔 있어.
어.
룰루, 나 쉴드 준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쉴드, 쉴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나도 애쉬한테 줄게.
기다려, 기다려. 쉴드 줘봐, 쉴드 줘봐, 쉴드 줘봐.
바로 친다 친다.
나 바로 볼게 이거 텔.
나이스.
텔 탈게 텔 탈게.
아니 먹을만해.
아,
뺏었어. 그브 개피. 천천히 천천히.
갈리오 먼저 봐주면 될 것 같은데?
방향이.
나이스.
그브 개피 나이스.
뒤지 막자, 뒤지 막자, 뒤지 막자.
아래쪽 먹어야 돼. 바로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로 어떻게 먹었어?
나이스.
뭐야, 바로 언제 먹었어?
나이스.
와, 어떻게 언제 먹었어?
이겼다.
진짜 못한다. 나한테 지네.
나이스.
와, 나 먹은지도 몰랐는데, 나이스.
나로 노플, 나로 노플. 이거 레드 봐줘, 레드 봐줘, 레드 봐줘.
오세블리는 나이스 하지 마.
오, 바로 언제 먹지?
아 나도 나이스 안 할게. 쏘리.
이게 하나 있거든.
봐줄 수 있어, 이거? 버프 줘봐, 버프 줘봐, 버프 줘봐.
주는 중, 주는 중, 주는 중.
너무 이거
아 나 피가 너무 없어.
텔 없어, 우리 텔?
텔 없어 나 텔 없어.
이번 턴에 근데 싸움하자, 싸움하자. 괜찮아. 나 그거 와봐, 나 그거 와봐.
근데 우리 장문이랑 가죠?
좋았다, 좋았다, 너무 좋았다.
천천히.
이쪽 너무 좋았고.
확인 확인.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아래 타워부터, 아래 타워부터, 아래 타워부터.
확인 확인.
나만 봐, 나만.
나 못 가 나 못 가. 나 들어오는 거 W 해줄게 그냥.
나만 봐.
오케이. 전이.
아, 이거 또라이 진짜. 아니, 다 잡았다. 상대 다 잡았다. 끝내, 끝내.
아, 그냥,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와우!
Nice.
이게 룰루지.
야, 원딜.
Oh my God.
와우. 와우.
끝니.
지린다.
나이스!
오직.
나이스!
아있다.
이게 룰루지, 이게 룰루지, 이게 룰루지.
와.
한전도 역시.
아, 이거, 킵을 받아, 이게 뭐지?
와 지린다 지려 지려.
그치. 룰루 야무졌다, 와. 안돼, 안돼. 아, 나이스. 아, 너무 좋다. 아, 룰루 짱이네.
와.
와 근데 상이가 지렸다.
아니, 근데 우리 미드는 하는 게 뭐야? 초반에 갈리오가 계속 돌아다녀. 우리 미드는 항상 라인 클리어하고 집 가야 돼.
아, 어떻게 저기.
딜도 못 넣어.
아니 근데 미드 때문에 나까지 좀 손해 본 것 같긴 해.
우리 하나 안 할게.
아
그래. 오리아나는 우리 하면 안 돼. 알겠지 이제. 그런 챔피언 절대 하면 안 돼.
안 할게.
아니 누나. 근데 우리 어차피 지금 스크림이니까 울지 말고.
그래 누나.
아, 그치. 연습이잖아.
연습인데 한번 시켜본 거잖아. 근데 내가 좀 너무 그 미드가 그러니까 상대가 영향이 하니까 내가 좀 너무 그거 좀 화가 좀 많아진 것 같아.
오케이.
내 스크림이니까.
아 근데 감정적이게 돼. 그러니까 그만큼 라디시 형이 열정이 있다는 거야 누나.
맞지. 다들 또 이렇게 이기기 위해서 또 열심히 하니까.
이게 좋은 저게 다 하나하나 진짜 교훈이 있는 거야. 저.
누나 내가 그래서 오리아나는 계속 근데 아니라고 했잖아.
아, 근데 한번 해봐야 아는 것도 아니고 해봤.
그치 그게 맞아. 그 정신 상태가 난 맞다 생각해. 한번 맞아봐야 돼 오리아나로. 그렇지.
내가 이번 시즌에 제일 많이 한 게 그거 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은. 안 할게요.
근데 누나. 아, 근데 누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진짜 이번 시즌 오리아나 제일 많이 했어?
<laughs>
아, 씨발 막 다쳤다.
죄송한데 풀템 좀.
미친 새끼인가?